안녕하세요, 꽉샘입니다. 오늘은 등운동 실전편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자, 랫풀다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밴드가 없으신 분들은 맨손으로 하셔도 무방하시며 날개뼈를 뒤쪽으로 더 모아주시는 느낌을 가지고 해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오케이. 마지막 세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다음은 밴드로 로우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오케이. 다음 덤벨 이 킬로그램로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복부 버텨주고, 오케이. 열다섯. 자, 오 킬로그램 덤벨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오케이.
자, 마지막 데드리프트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엉덩이 쭉 빼주면서 오케이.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다음 덤벨 데드리프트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마지막 하나, 둘, 셋. 자, 덤벨 붙이고 다섯, 여섯, 일곱. 자, 중심 보세요. 발가락 쪽으로 살짝 쏠리는 거 보이시죠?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마지막 꽉샘과 등운동하기 실전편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매일 꽉샘과 뜨끈! 안녕!